에, 엉클 그랜파 보이, 저기 우리 잠깐만 쉬었다 가죠. 너무 피곤해요.
세상을 구해야 하는데 쉴 시간이 어디 있어? 연기다. 저렇게 연기가 나는 곳엔 도와달라는 사람들이 있지.
안돼, 이러다가 치즈가 다 녹아버리겠어. 왜냐, 난 이미 한번 구워진 몸이잖니.
이렇게 높은 건물에서 불이 났을 땐 해결 방법이 있지. 보통 이런 호스를 틀면 금방 꺼져.
엉클 그랜파 보이, 안 돼요!
괜찮아, 나만 믿어.
그건 휘발유잖아요.
아이고야, 내가 불을 더 키웠네. 그럼 이제 어쩌나?
걱정 말아요. 나한테 방법이 있으니까.
뭐야, 나보다 더 심하네. 이제 불난 건물이 여러 채가 됐어. 소리 지르는 사람들도 더 많아졌고. 저 사람들한테 필요한 건 바로 이거야. 핫도그 광선.
살려줘요! 핫도그 광선이라고요? 저런 게 왜 필요하죠?
배부르면 진정되잖아. 봐, 편해 보이지?
내 말 잘 들어요. 불을 꺼야 하니까 어디 가서 물을 구해와요. 난 사람들을 건물에서 대피시킬게요.
알았어.
알았어요. 그러니까 모두 일단 진정하세요. 좀 있으면 제 조수가 물을 갖고 와서 불을 끌 거예요. 그리고 나면 급한 문제는 전부 해결돼요.
가져왔어.
달랑 한 잔 가져오면 어떡해요?
물이 엄청 깨끗하다. 이거 가져오려고 저기 있는 댐을 뚫었거든.
어, 댐을 뚫었다고요? 그건 또 무슨 말이죠?
우리 도시 전체가 쓰는 물을 저장해둔 저수지 댐 말이야. 저기!
아니, 이럴 수가. 댐에서 물이 엄청나게 새고 있어. 이 정도 양이면 일 초에 몇천 갤런은 될 거야. 이런, 도시가 금방 물에 잠기겠네.
여러분, 큰일 났어요. 댐이 무너졌습니다.
머제스티코, 어떻게 좀 해봐. 좀 있으면 물이 여기 있는 사람들을 덮칠 것 같아.
알고 있어요.
성공이야! 저 여자애가 불도 꺼주고 댐이 무너지는 것도 막아줬어. 쟤 때문에 우리가 살았어.
피곤해 보여, 머제스티코. 그래도 다행이지. 내가 있어서 도움이 되니까. 핫도그 광선.
아, 에휴, 정말 피곤하네.
오늘 수고 많았어, 머제스티코. 하지만 아직 일 안 끝났거든. 악당들과 맞서 싸우고 범죄자를 잡아들여야지. 코끼리한테 밟힐 뻔한 할머니들도 구하고 영웅이 할 일은 아직 많아.
아, 글쎄요, 엉클 그랜파. 난 이제 슈퍼 영웅이 되고 싶지 않네요. 예전처럼 평범한 애로 돌아가고 싶은데요.
안 돼. 왜 네가 가진 멋진 초능력을 포기하려고 해? 슈퍼 영웅은 몸매도 좋다.
어, 슈퍼 영웅이 멋지기는 한데요. 그래도 하루 종일 사람들을 구하러 다니는 게 쉽진 않네요.
아, 알았어. 그럼 영웅놀이는 여기까지만 하자. 핫도그 광선 정말 탐나는 능력인데. 그래도 네가 싫다니까 할 수 없지 뭐. 하긴 눈에서 핫도그가 발사되는 걸 다 좋아할 수는 없겠지. 좋아! 엉덩이 두 번 퉁퉁 뱅글뱅글 어지러울 때까지 돌리면 자, 원래대로 돌아왔다.
아, 정말 다행이다. 제가 생각해보니까요, 슈퍼 영웅에 대한 환상은 만화책 보는 걸로 충분해요. 전 수학 숙제나 하려고요. 솔직히 <laughs> 숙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무시무시한 괴물한테서 지구를 구하는 것보단 훨씬 쉽잖아요. <laughs>
쟤 뭐야?
어, 엉클 그랜파, 이게 무슨 일이죠?
나도 몰라. 근데 쟤 보통 수학 문제는 아닌 것 같다.
<laughs> 마침내 몸이 생겼군. 이제 어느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. 나는야 수학 숙제맨. 이제 우주는 내가 지배하게 될 것이다.
어...
엉클 그랜파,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?
아까 남은 네 초능력 기운이 수학 숙제에 떨어진 것 같아. 그 덕에 저 괴상하게 생긴 괴물이 깨어난 거고. 근데 저 녀석이 우주를 지배하게 되면 지구는 끝장날 거야.
사실은 이게 다 너 때문이라고. 넌 책임감도 없고 게을러 빠져서 숙제를 미루기만 했잖아. <laughs>
말을 너무 심하게 한다. 가자 제시카, 저 녀석을 잡아야 돼. 어, 어떡해. 괴물이 저기 보이는 언덕으로 가고 있어. 우리가 저 수학 숙제 괴물을 막아야 돼. 안 그러면 이 지구 전체가 위험해져. 가자 제시카. 너 없이 나 혼자서는 힘들어. 프랑켄슈타인, 해골 보호용 헬멧 좀 씌워줘. 예! 그럼 출발! 좋아, 내 말 잘 들어 수학 괴물. 당장 초능력을 돌려주고 항복해. 그래야 이 얘기를 끝낼 수 있어.
꿈 깨시지 늙은 아저씨. 그보다 나한테 더 좋은 수가 있어. 자, 우리 곱하기 한번 해볼까? 삼 곱하기 일은? 그래, 해가 세 배로 늘어나는 거와 같지. 우, 어때? 엄청 후끈후끈하지 않아?
이야, 쟤 제법인데.
좀 더 가르쳐줄까? 이 우주의 원리는 전부 수학과 관련이 있지. 좋아, 다른 걸로 배워보자. 이번엔 빼기다.
지구에서 오존층을 빼면 어떻게 될까? 정답은 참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고통이지.
네, 엉클 그랜파, 햇빛이 너무 강해서 따가워요.
어, 알았어. 장난이 너무 심해. 그만둬.
더 재밌는 거 가르쳐줘. 나누기다.
어, 안 돼. 내 몸이 둘로 갈라졌잖아.
엉클 그랜파, 이 괴물 녀석 좋은 말 할 때 그만둬!
내가 싫다고 하면 네가 어쩔 건데. 초능력도 없으면서.
아, 그렇지. 이제 아무것도 못해.
아니야. 그동안 미뤘던 일을 하면 돼. 저 녀석을 없애고 싶으면 수학 숙제를 끝내버리라고. 자, 이거 받아. 얼른 시작해.
<laughs> 넌 절대 끝낼 수 없을 거다. 그러니까 지금 포기해. 과연 네 실력으로 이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?
기운내, 제시카. 난 너만 믿어. 나도.
좋아요. 한번 해보죠. <laughs> 삼 곱하기 x는 십오, 십오를 삼으로 나누면 오네.
야, 야, 운이 좋았군. 하지만 다음 문제는 절대로 못 풀 거다.
어, 좋아. 어, 곱하기 사 빼기 오는 칠 더하기 x. 좋아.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자. 그럼 풀 수 있어. 여기서 x는 바로 사!
또 맞췄잖아. 생각보다 잘하는군, 꼬마. 하지만 여기까지는 연습 문제였어. 어디 이 방정식도 풀어봐. 이건 절대로 못 풀걸. <laughs>
어, 안 돼. 진짜 어렵다. 어떡해.
넌 할 수 있어. 지금까지 잘해왔잖아. 그래, 제시카. 넌 꼭 성공할 거야.
마이너스 일! <laughs> 성공이야! 저 수학 문제 다 풀었어요. 게다가 끔찍한 수학 괴물도 영원히 없애버렸고요. 고마워요, 엉클 그랜파.
그래, 정말 잘했어, 제시카.
아주 잘했어, 제시카.
잠깐! 다 원래로 돌아왔는데 왜 엉클 그랜파는 둘이죠?
그 이유는 네가 모르는 게 차라리 나을 거야.
어... 알았어요.
우와, 대박. 끝내주게 재밌는 영화였어. 사람들 반응은 어떨지 궁금하네.
다들 영화가 끝나기도 전에 집으로 돌아갔나 봐요.
아유, 너무하네. 속상하게.
괜찮아, 얘들아. 그래도 조르바트랑 외계인들은 이 영화를 좋아할 거니까.
진짜 꿈도 야무지네.
즐거운 목요일!